미주 최대 한인은행에서 이제 아시아계를 대표하는 은행으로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가 지원합니다. 본 프로그램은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애플이 최신 칩 엠쓰리를 탑재한 노트북 맥북에어 최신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최신 버전은 화면 크기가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 두 종류며 기존 칩 엠원이 들어간 제품보다 처리 속도가 최대 육십 퍼센트 빠르다고 애플은 설명했습니다. 애플은 애플맥 매출 성장률이 일 퍼센트도 안 됐으나 이번 신제품 출시를 통해 매출 증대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애플은 최근 인공지능 개발 경쟁에서 뒤처졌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이번 신제품에 대해서는 인공지능을 위한 세계 최고의 소비자용 랩톱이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의 싱가포르 공연이 시작된 가운데 싱가포르 정부의 공연 보조금 지급을 둘러싸고 싱가포르 총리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싱가포르의 리 총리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위기에 몰린 싱가포르 관광산업을 재건하기 위해 설립한 정부 자금으로 스위프트 측에 재정 지원을 했다며 싱가포르가 만약 독점 공연 계약을 하지 않았다면 동남아의 다른 나라가 했을 수도 있다면서 싱가포르에서만 공연할지 아니면 동남아의 다른 나라에서도 공연할지는 전적으로 스위프트가 결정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주변 국가인 태국에서 싱가포르의 독점 공연에 대해 불만을 이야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 일 일간 월스트리트저널과 블룸버그 통신 등에 따르면 옛 트위터 임원들이 일론 머스크 등을 상대로 총 일억 이천팔백만 달러를 요구하는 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당시 트위터의 씨이오였던 파라그 아그라왈을 비롯해 고위 임원직으로 있던 네 명은 이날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법원에 퇴직금 등을 요구하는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들이 요구한 퇴직금은 일 년치 급여와 주당 오십사 달러 이십 센트로 계산한 주식 보상금, 건강보험료 등을 포함해 산정한 금액입니다. 이들은 머스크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트위터를 인수하자마자 자신들을 부당하게 해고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당초 머스크의 회사 인수계약의 일부로 주식 보상 등 상당한 보수를 받기로 돼 있었지만 머스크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보잉의 칠삼칠 맥스 기종 생산 과정에서 다수의 품질 관리 문제가 발견됐다고 연방항공청이 밝혔습니다. 항공청은 보잉과 칠삼칠 맥스의 동체 제작 업체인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의 생산 과정을 검사한 결과 제조 품질 관리 요구 사항을 준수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사례를 다수 찾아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보잉의 제조 공정 관리, 부품 취급과 보관 및 생산 관리에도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프에이에이의 이번 검사는 알래스카 항공 소속 보잉 칠삼칠 맥스 나인 기종 여객기가 지난 일월 오일 승객 백칠십일 명과 승무원 여섯 명을 태우고 오리건주 포틀랜드에서 이륙한 직후 비행기 동체 일부가 뜯겨나가 구멍이 나는 사고가 발생한 데 따른 것입니다. 아메리칸 항공은 국내선 및 단거리 국제선 항공편 좌석의 고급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여객기 이백육십 대를 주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주문한 여객기는 에어버스 에이 삼이일 여든다섯 대, 보잉 칠삼칠 맥스 텐 여든다섯 대, 엠브라에르 이일칠오 구십 대입니다. 보잉 칠삼칠 맥스 텐 주문 계약에는 앞서 주문한 칠삼칠 맥스 에잇 주문량인 서른 대를 최신형인 맥스 텐으로 변경하는 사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은 이번 주문은 협동체 여객기와 국내선 여객기의 프리미엄 좌석을 늘리려는 자사의 지속된 투자의 일환이라고 설명했습니다.